오, 뛴다 뛴다, 앞에 뛴다.
어. 핵 있었네.
어, 씨발 너무 씨발 너무 안 좋은데 여기? 어, 눈뽕 맞았다. 어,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 있다.
주변에 뭐 있는지
10, 20 방향.
그러니까 그런 거 봐줘야 돼. 그런 거 봐줘야 돼. 아니요, 아니요. 쏘지 마. 위치 노출하면 안 돼요, 저희. 여기 내려와요. 네. 나이스. 네.
오케이, 오케이.
형님 뭐 할까요, 이제?
아, 끝나셨어요?
와, 이지 6위 했는데 이지가 컸네.
아니, 우리 아직 안 끝났는데. 뭐야?
기절!
아니, 총이 없어.
나이스. 오. 야야, 빨리 바꿔, 바꿔.
아, 거의 롤 들어온 거.
오, 잠깐만요. 발소리, 발소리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내밀지 마. 거기는 좌각이라서 너가 져. 내밀면 안 돼. 반대로 돌아. 반대로. 어?
<laughs> 니 진짜 개웃기네, 이 새끼 진짜. <laughs>
<laughs>
우리는
Alt Enter, Alt Enter. 안 되는데?
아이타이트 한 번만.
뭐가요?
Alt Enter. 안 되는데요? Alt Enter. Alt Enter.
안 돼?
뭐가요?
안 되는데?
나이스.
안 돼! 아! 기다려요 그러면. 로딩 다 끝나고
뭐가요? 뭐가요?
아, 창모드로 롤로 와드 박으러 갔네.
아, 저 정차하면. 살리러 갔어요 지금.
아니네.
맞았다, 맞았다.
아, 씨발.
나이스. 자, 하나 사라졌어.
하나 더 있다고?
와딩을.
어, 하나 그 안에 오른쪽에 경필아.
아.
저기 살리잖아, 저기 살리잖아 경필아. 뒤에. 그 집안에. 아니, 니 뒤에.
집안에 어디 집이요?
거기 거기 거기. 그 집안. 그 집안 안에.
나이스. 어, 나이스.
그렇지.
와, 다 닦았다 이거. 와, 저희 다 닦았어요. 지렸다.
오, 축하드려요. 아, 우리 팀 다
네, 송이님.